세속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죠? 세속화는 사회와 문화 영역에서 종교의 영향력이 줄어드는 현상을 얘기하죠. 세속화는 다만 제도적인 이 장치 구조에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영역에서도 얘기되고 있습니다. 즉 개인의 종교적인 심령과 실천이 약해되는 거죠. 그리스도 중심의 삶이 아니라 기준점이 세상이 제시하는 기준으로 따라가는 것을 우리는 세속화되었다는 표현으로 얘기합니다. 표를 한번 보여주시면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이제 한국 교회가 세속화되었다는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몇 가지 질문을 던진 것 중에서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팔십일 퍼센트 정도가 교회가 좀 세속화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동의를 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영적으로 책임지고 있는 담임 목사들은 구십일 퍼센트 정도가 교회 세속화 경향이 좀 있다라고 약간의 심각성들을 느끼고 있죠. 세속화되는, 어, 이유가 뭔가라는 질문에는 다음과 같은 답변들을 하는데요. 제일 높은 답변이 담임 목사나 아니면 성도들 대부분 다 성경적인 가르침보다 물질주의나 세상적 성공 등 세상 가치관을 우선시하는 것. 그리고 그 다음 차선의 선택도 보시면 신앙이 개인의 평안과 성공을 위한 수단이 되고 있다. 이 두 가지를 합치면 꽤 높은 비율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삶 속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삶의 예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오히려 믿음은 삶 속에서 나의 성공을 위한 수단이 되고 있다는 게 이 데이터에서 볼 수 있는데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바울은 예배에 관해서 얘기할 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영적 예배라고 제시를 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몸은요, 육신의 몸을 포함한 인격적, 점삼, 방위적인 삶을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는 거룩한 산제물이라는 단어이죠. 당시에 이 통상적으로 죽은 제물을 드리는 제사 제도와 구별되는 산제물을 바울은 얘기했는데요. 죽은 제물은 죽여서, 동물을 죽여서 드리는 제사라면 산제물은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내 몸을 불태우라는 말이 아니고 삶 가운데 믿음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는 예배가 진짜 영적 예배라고 얘기를 한 거죠. 또한 우리말 성경에는 이 몸이라는 단어가 단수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원어에서는 몸들입니다. 나만 예배 잘 드리고 나만 잘 사는 게 영적 예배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공동체가 함께 삶으로 예배 드리는 것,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예배라는 뜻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는 산제물, 우리의 몸을 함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성경은 늘 이걸 강조하는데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율법의 전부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앙인들이 자주 쓰는 말 가운데 영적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많은 경우 뭐 저도 그런데요, 영적이라고 하면 신비한 경험들을 하는 걸로 직결합니다. 신비한 체험한다, 음성을 듣는다, 하나님의 특별한 경험을 한다. 물론 영적이 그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신비적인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에 호기심, 두려움, 그게 영적인 단어의 모든 의미는 아니죠. 성경은 영적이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 삶을 지탱해주는 힘의 근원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두는 것, 그 하나님을 힘의 근원으로 삼는 모든 생활이, 말씀대로 사는 삶이 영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의 몸을 바른 행실로 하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그 믿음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가 드리는 영적 예배라고 성경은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인가요? 원어 성경에서 영적이라는 단어는 로키켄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단어는 로고스라는 하나님의 말씀 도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즉 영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게 사는 것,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서 실천하는 것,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 드리는 예배를 뛰어넘어 전방위적인 삶에서 하나님께 인격적으로 드리는 예배가 영적인 예배라는 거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영적 예배를 얘기하면서 바울은 두 가지 명령문을 사용합니다. 첫째는요, 하지 말라는 건데 너희들이 영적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그 가치관을 따라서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서 적극적으로 하라. 무엇을 하라? 새롭게 하라. 마음을 새롭게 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음이 죄의 본성 아래 연약하게 있다면 성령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끊임없이 변화되어야 된다. 본받지 말고 변화받아라. 그래야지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예배라고 강조합니다. 여러분, 본받지 말라, 변화를 받으라, 이 동사는요, 수동명령형으로 사용됩니다. 즉, 한번 내가 예수님 믿고 결단해서 나 이제 세상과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지속적으로 내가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가치관을 따르겠습니다. 결단하는 것이 영적 예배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요, 자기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는 사람입니다. 즉, 삶 속에서 예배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입술로 고백했다면 그 입술을 삶 가운데 실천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적 예배자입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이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영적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을 실천하는 것, 그게 우리의 큰 삶의 소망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영적 예배자가 되기 위해 우리는 어떤 믿음의 자세를 가질까요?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얘기했던 몇 가지 믿음의 태도로 영적 예배자가 되기 위한 자세를 배우고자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바울은 속사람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속사람이라는 것은 인간의 내적인 존재를 말을 합니다. 특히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라는 번역을 원문에 조금 근거해서 번역하면 이렇게 번역될 수 있습니다. 속사람에게까지 강건하게 되도록 너희들 기도하라. 사람의 외모나 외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너희들의 속사람까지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것, 그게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의 태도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은요, 사람을 크게 두 종류로 얘기합니다. 겉사람, 속사람. 겉사람은 겉에 있는 모양이죠. 속사람은 우리의 영혼 내면입니다. 성경은 겉사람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외모보다는 마음을 더 중요시 여긴다. 우리의 속사람의 건강, 강건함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고 성경은 얘기하죠. 근데 문제는 뭡니까? 저도 그런데요. 사람들은 대부분 이 속사람보다는 눈에 보이는 겉사람을 위해 투자를 많이 하는 거죠. 여러분, 겉사람을 위해서 닦고 씻고 바르고 옷을 입습니다. 그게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미적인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외적인 것이 속을, 속사람의 건강보다 더 중요시 여기고 속사람은 좀 소홀히 여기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뭐 이런 거죠. 최근에 제가 십 년 만에 친구를 봤는데요. 이분이 제 친구인지 다른 선생님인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능력, 창조의 능력을 뛰어넘는 정도로 다 고치셨어요. 그래서 말을 해야지, 과거의 사건을 얘기해야지, 아, 내 친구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때 좀 좋습니다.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저도 제가 이제 나이가 들었다는 걸 느끼는 게요, 건강보조식품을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선물을 주실 때 예전에 뭐, 뭐 넥타이나 뭐 이런 걸 주신다면 요즘 주시는 선물은요, 눈에 좋은 약, 호주로 갔지만 <laughs> 뼈에 좋은 약, 뭐 여러분도 그런 선물을 받잖아요. 건강보조식품을 많이 챙겨 먹습니다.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하지만 결국 이 뭐 이 외적인 부분이 우리의 건강을 다 좌우, 일부는 좌우하지만 다 좌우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속사람이요, 때로는 겉사람의 건강조차 좌우한다는 거 아시죠? 내 몸에 아무리 건강해도 우리 어르신들이 그러잖아요. 저희 부모님도 저한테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은데, 너 때문에 내 속이 썩는다, 화병 생긴다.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건강해도 이 속사람 스트레스가 너무 쌓이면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 제가 한때 의사 모임을 했잖아요. 의사들 한의사부터 성형외과, 정형외과 모든 의사들이 다 있습니다. 이 의사들의 원장님, 페이닥터들의 공통적인 말이 뭔지 아십니까? 모든 약을 다 치료해도 사람이 스트레스를 해결하지 못하면 별로 효과가 없다는 말들을 하죠. 성경은요, 여러분 자주 속사람을 강조합니다. 환경을 개선해라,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라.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너희들의 속사람, 믿음이 중요하다, 마음을 지켜라 라고 강조하죠. 여러분, 주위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건강한 육신을 가졌고 높은 지위와 명예와 모든 것을 다 이뤘는데 어느 순간 고층에서 뛰어내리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반면에 어떤 사람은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인데 원망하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는 것도 베풀며 어려운 환경 속에도 자신의 인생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름다운 인생을 피우는 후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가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 왜 이 모양이 꼬라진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가 원망하기보다는 그 환경을 문제 삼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경지에까지 우리 이 땅을 살면서 한번 이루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인데요. 이런 속사람의 강건함은 성경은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바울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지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하죠. 십육 절을 계속 보시면요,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이 땅을 살아가면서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환경이 어려질 때 왜 속사람이 약해지는 줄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환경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사실은 환경을 핑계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인생의 기준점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에 집중하지 않고 외형만 바라보기 때문에 환경은 개선되지 않고 더 힘들어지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속사람을 날로 강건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 여러분, 여러분의 육신이 연약한 분도 있습니다. 우리의 나이가 체력이 약해지는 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속사람은 갈렙처럼 날로 강건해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므로 환경을 바꾸려고 너무 애쓰지 마십시오. 환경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을 강건해 달라고 더 간구하는데 여러분의 시간을, 여러분의 정성을 더 투자해 보십시오. 그리하면 우리의 삶은 영적 예배가 되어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는 내 마음의 집주인이 그리스도이심을 다시 한번 인정을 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라는 표현을 쓰죠. 계시다는 카토이케오는요, 그냥 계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 가운데 자리를 잡고 오랫동안 거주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좌정하실 때는 들락날락 이사를 자주 다니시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자리를 잡으시면 영원까지 계속 우리 마음에 거주한다는 뜻이죠. 여러분, 예수를 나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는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내 마음에 주께서 들어오시면 주께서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 바울의 편지를 받는 에베소 성도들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한번 모신 예수님이 그 마음에 떠나지 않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바울은 예수님을 마음에 계신 것을 믿는 성도들을 향하여 예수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라 이 말을 권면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바울의 의도는요, 이런 겁니다. 예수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지만 그 예수께서 너희 마음의 중심에 너희의 삶을 강력하게 다스려달라고 간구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 개인의 구세주로 영접되는 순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는데 어디에 앉아 있느냐는 거죠.
과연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실 때 내 집과 같이 안방에서 편안하게 마음의 보좌, 마음의 중심에서 그렇게 앉아 계시느냐, 아니면 복층의 다락방 구석에 내가 쓰지도 않는 짐과 함께 쫓겨난 채 불안한 자세로 예수님이 구석대기로 몰려 있느냐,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눈길 마주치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기도도 하지 않고 교제도 하지 않고요, 식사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인생이 힘들어지면요, 복층의 다락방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급하게 물건을 다 치우고요, 예수님을 찾습니다. 도와주십시오. 평소에는 믿음대로 살지 않다가 내 지혜와 잔꾀로 살아가다가 내 지혜와 잔꾀가 이 상황을 뛰어넘을 수 없으니까 그제서야 내가 옛날에 구석대기에 버려뒀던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 도와달라고, 왜 안 도와주냐고, 이럴 거면 내 마음의 주인으로 왜 왔냐고 오히려 원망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 여러분의 마음의 보좌를 진짜 내어드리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다는 것은요, 그냥 계시다는 뜻이 아니라 내 마음의 보좌를 예수님께 양도했다는 뜻입니다. 내 인생의 운전대를 예수님께 내어드린다는 것이고, 예수님, 예수님 마음대로 내 인생을 운전하십시오. 나는 어떤 길로 가든지 주께서 운전하신 그 길 따라가겠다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게 진짜 예수님을 마음의 보좌로 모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겠다, 이 순종의 한마디를 하시면요, 우리 마음의 보좌에 계신 주께서는 능력이 많으십니다. 그분께서 모든 것을 진심으로 내어드리는 여러분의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영적 예배자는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 너비와 길이와 하나님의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은요, 조용합니다. 그러니까 말이 없다는 게 아니고 묵직하죠. 떠벌리지 않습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할렐루야 하고 너무 지하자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 나빠지면 한숨 푹 쉬면서 믿음 이제 접고 어, 길가에서 번뜩번뜩 번뜩이시는 그분한테 가서 이리 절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은요, 묵직하게 어떤 일이 생겨도 끝까지 하나님 믿는 사람이죠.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요, 바울은 이런 하나님의 충만한 사람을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라는 표현을 쓰죠. 비유적인 표현인데요, 이 열매 맺게 하는 농사 짓는 것과 건축하는 것을 비유로 하나님 충만한 사람의 특징을 바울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무를 심어 보시잖아요. 나무를 심어 보면 집에 있는 화분을 옮겨 심을 때도 이 옮겨 심고 난 다음에 며칠이 지나고 그 나무를 뽑으면요, 다 뽑혀버립니다. 이유가 뭐죠? 아직 뿌리를 못 내렸잖아요. 근데 나무를 심어놓고 오 년, 십 년 뒤 자란 나무를 뽑으려고 하십시오. 안 뽑아집니다. 우리 교회 앞에 나무들 있잖아요. 나무예요. 그 나무들을 이 뽑으려고 하면 좋은 차도 되지 않습니다. 제가 천하장사는 맞는데 우리 청년들 몇 명이 들어야지 그 나무들을 버릴 수 있죠. 뿌리가 깊이 박히면요, 끄떡하지 않습니다. 집을 지을 때도 똑같죠. 지금 대한민국 건설 기술이 좋지만 한때 대한민국은 기초를 약하고 외형을 너무 신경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타까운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죠. 한순간에 작은 충격에도 건물이 무너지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죠. 반대로 단단하게 터를 잡은 후 집을 지으면요, 그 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 집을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다면 어떤 경우에도 고난이 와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삶 속에서 영적인 예배자로 든든히 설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사랑으로 날마다 충만하면요, 우리가 어떤 것을 해도 그것은 삶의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사로 섬기잖아요. 이 교사로 섬기는 이유도 사실은 하나님 사랑에 너무 감사해서 섬겨야 됩니다. 내가 애들을 돌본다, 이 애들 내가 아니면 누가 말씀 가르쳤냐, 이 마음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으로 가르쳐 줬기 때문에 그 하나님 사랑이 충만해서 내가 아이들을 가르친다. 비슷한 것 같지만 먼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된다는 거죠. 가정에서 생활을 해도 주부로서 내가 남편을 섬기고 음식을 만들어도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충만해서 음식을 만든다면 그 가정은 더 건강해지는 거죠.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시면요, 바울은 이 각 족속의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빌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사랑에 충만되는 방법으로 기도를 권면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습관이 있는데 무릎 꿇고 기도를 잘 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서서 기도를 하는 습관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릎을 꿇었다, 유대인들에게 특별한 자세인데요. 무슨 뜻이냐? 간절하게 기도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너희들이 진짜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해야지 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다 알고 계신 분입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요, 내가 무릎 꿇는 기도를 못하는 사람인 거 하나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내 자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다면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사 내 믿음을 충만한 사랑으로 채워 주시는 거죠. 여러분, 영적인 예배를 삶 속에서 드리고 싶다면요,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임재하여 우리는 그토록 원하던 영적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외국의 한 교회에서 이 진정한 예배가 이루어진다라는 소문을 듣고 목사님 한 분이 한번 찾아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예배가 끝날 때까지 도대체 이 교회가 다른 교회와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알 수 없는 겁니다. 뭐 성가대 찬양을 들어도 평범하고, 오히려 성가대 찬양하는 사람이 음치들도 많은 것 같고, 설교를 들으니까 더 평범한 거예요. 도대체 이 교회가 무슨 참 예배를 드리는지 나는 알 수 없다, 인정할 수 없다 라고 나가는 순간 문 위에 걸려있는 현수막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현수막에는 다음과 같은 문구가 적혀 있죠. 우리의 예배는 이 예배당을 나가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교회 성도들은 말씀을 실천하는 삶의 예배에 늘 고민하고 노력을 하고 있었던 거죠. 에드가 플랭크라는 사람이 다음과 같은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 일하는 공장의 작업대를 제단으로 생각했고, 마트에서 일하는 어떤 사람은 계산대를 예배 처소로 생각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업무를 보는 책상을, 어떤 주부는 거실과 주방을 예배드리는 곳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서 평범한 환경이 우리의 성전이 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온 세상에 퍼져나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 삶의 목적들이 다 하나님을 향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눈을 뜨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인 예배가 시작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가수 가운데요, 예수 믿는 청년인데요, 홍이삭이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이 가수가 하나님의 세계라는 곡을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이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여기에 자기의 이 철학을 담은 가사를 붙여서 노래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이 노래의 가사의 일부에 이런 가사가 있는데요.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나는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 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그리고 참 아름다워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의 길은요, 때로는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과 다릅니다. 때로는 우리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라고 한 길입니다. 그러면 주가 가르쳐 준 이 길이 우리가 가야 될 선한 길임을 믿고 믿음으로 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신 성도답게 속사람을 강건케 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영적 예배자의 길을 당당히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양.